자, 오늘 할 게임은 도플갱어라고 한국에서 유명한 게임인데요. That's not my neighbor. 내 이웃이 아닙니다. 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연출 괜찮다. 이거 심지어 스팀에 있는 게임도 아니에요. 그리고 왜 이렇게 뭔가 하나씩 잘려있냐 이게. 뭐야, 깜짝아. 아, 야, 근데 나는 진짜 궁금한 게 괴물이 그냥 덮치잖아요. 만약에 내가 못 들어오게 막는다고 해도 쟤 나 안 잡아먹을 거야? <laughs> 왜 안 잡아먹는데? <laughs> 경비원이었습니다? 이거 불안한데? 죽었나? 유일한 경비원이었습니다는 이미 죽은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저 사람이 약간 내 상관인가 본데? 아, 뭔가 빡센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만료일도 봐야 되는구나. 진짜 여권 게임하고 똑같다. 천구백오십오 년 이월? 오케이. 오, 깜짝아. 주민이에요. 에프 공일공삼. 음, 여기 있다. 오육오공공 삼육구 팔팔사오. 오육오공공 삼육구 팔팔사오. 맞아요. 사업가고 긴목이며 모자를 쓰고 있음. 콧수염이 있음. 모자를 쓰고 있고요. 콧수염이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통과하면 되나? 그러면 들어가세요. 아, 이런 식으로 그냥 이것만 누르면 끝이네? 네, 다음. 어? 출입 요청서 없다. 신분증은 있지만 출입 요청서가 없음. 질문하기. 아, 지금 에프 공삼공일 여기 있고요. 칠팔구 오육사 오이오 일일오. 긴 머리에다 작고 둥근 코, 두, 주근깨가 있음. 타원형 얼굴. 아니, 밑에가 잘렸다고요. <laughs> 밑에가 잘렸어요. 뭐 다 보이긴 하는데 그래요, 가세요. 아, 생각보다 순탄한데? 첫날이라 그런가? 난 좋지 않아. 일하잖아, 새끼야. 눈썹에 대한 얘기가 없네? 눈썹이랑 이게 좀 다른데? 외모가 틀렸어. 눈썹. 눈썹에 대한 얘기가 없는데 그냥 넘겨도 되는 거야? 여기 눈썹 보이지도 않아, 심지어. 이상하다. 뭔가 이상해. 어? 잘못해서 열어버렸다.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아니, 잘못해서 열어버렸는데? 맞나? 어, 씨. 아까 그 여자잖아. 잠깐만. 이게 뭐지? 귀가 이상해요. 네. 지랄하네. 넌 뒤졌다. 뒤져! 이게 끝인가? 아, 삼삼일이. 오케이. 삼, 이. 어, 된다. 전화 걸린다. 미친 새끼가 있어. 살려주세요. 아, 열어보고 싶은데. 아, 못 여나? 아, 그럼 아까 전에 갔던 얘는 진짜였나? 아, 대체 누가 진짜야?
얜 딱 봐도 이상하잖아. 딱 봐도 이상하잖아요. 아, 이거 잘못해서 이거 누를 것 같아. 야, 내가 뭐라고 안 했는데도 머리부터 얘기를 해버리네? 이 새끼 미친놈이. 지랄하지마 새끼야. 아이, 왜 연속으로 와. 온 정모야 이 새끼들아? 아우, 지랄났네 아주. 아까 그 사람인데? 근데 이미 올라갔잖아. 그, 그 새끼는 도플갱어가 맞았나 보다. 아, 얘 어떡해? 사이오팔? 한번 전화해보자. 팔. 혹시 있나요? 아이씨, 조졌다. 아, 조졌다. 이거 어떡하지? 집에는 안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내하고 같이 있다고 하는데 아내가 여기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죠? 아이고야, 씨. 에이, 가세요. 나 모르겠다, 씨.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거는 뭐 챕터 마냥 뭐 끝나는 게 없어. 왼쪽 눈이 이상함. 맞구나. 가세요. 나도 이제 몰라요. 아유, 오늘 하고 잘리지 뭐. 아유, 나 모르겠다 이제. 어, 씨발. 아까 저기 갔잖아. 아니, 뭐 특이한 것도 모르겠어. 어, 다른 점이 안 보이는데? 아, 뭐야. 아, 왼쪽 눈 이상한데 얘는 이상하지 않잖아. 외모. 지랄하지 마. 넌 뒤졌다. 와, 눈 하나 때문에 저렇게 틀린다고? 와, 이거 좀 빡세다. 생각보다 쉬울 줄 알았는데 빡센데요? 이 새끼는 또 뭐야? 애초에 틀려먹었잖아. <laughs> 그리고 약간 챕터. 오야, 깜짝아. 뭐야? 아, 걔한테 죽었구나. 어? 어, 도플갱어를 두 마리나 보냈다고? 아니, 근데 살해당하진 않았다며. 그럼 나 잘한 거 아니야? 누군데? 점? 눈이요? 잠깐만, 점하고 눈이요? 아, 뭐 별거를 다 신경 써야 되네. <laughs> 이 새끼 또 뭐야 또. 아니, 코가 없잖아요. 너 숨은 어떻게 쉬는 거냐? <laughs> 야, 이게 악몽 모드가 진짜 빡센갑다. 와, 이런 식으로 해도 두 명이나 보냈는데. 아, 이 새끼는 또 뭐야. 어우, 환공포증 일어날 것 같아. 어우 씨. 아이, 미친놈들이 정모한다고 내 앞에서. 야, 이거 근데 시간 진짜 빨리 간다. 순식간에 가. 이 새끼는 또 뭐야? 야, 점 없다. 야, 얜 점 없는데 얘 점 있다. 야, 어디 뭐 미인점 찍어왔냐? 이 새끼가 어디서 성형을 하고 왔으면 얘기를 해야지. 얘기도 안 해? 심지어 아무것도 모르게 점만 찍고 오는 것 봐라. 다음. 아, 이 새끼는 그냥 숨길 생각도 없잖아. <laughs> 아니, 숨길 생각이 없으시잖아요. 이제 뻔뻔한데? 이거 농락 아니냐? 아니, 이제는 숨길 생각이 자체가 없잖아요. 맞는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열어두고 있으면 그냥 달려 들어가나? 한번 열어둬 봅시다. 야, 이씨! 그냥 통과하잖아, 이씨. 아, 내가 병이었어요. 이 새끼 또 뭐야? 어? 이게 아까 저 칠삼삼이? 전화해보자.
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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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근데 괜찮은 거 맞겠지? 아니, 아까 전에 애, 애랑 좀 헷갈려서. 어, 근데 눈썹이 약간 좀 뭐 맞겠지. 이제 다 패스야. 너희들은 뒤졌다. 다 패스다. 와, 근데 야, 그건 좀 소름이겠다. 옆에 가족이 있어. 그런데 갑자기 문 두들기면서 그 가족 목소리를 한 누군가가 들어올려 해. 우와, 개소름 진짜. 오른쪽 뺨에 점. 아, 얘들이 쌍둥이가 있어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어? 코가 다르다. 코 왜 그래요? 코 성형했으면 왜 말을 안 했어요? 뒤져야지 그러면. 아까? 아, 두 번 연속으로 오니까 아우, 누가 맞는지 모르겠네 진짜. 맞는 것 같긴 해. 일단은 맞겠지. 아, 몇 명이 나오는 거야. 누가 맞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씨. 아니, 아까 전에 그 새끼랑 다른 게 뭔데? 이, 이 사람 이름인가? 아, 아, 누가 다른 건데. 아, 뭐가 다른 건데. 씨발. 눈 화장을 안 한 것 같은데 얘는 눈 화장을 한 것 같아. 그쵸? 잡혀가기나 해, 이 새끼야. 아니, 연속으로 오니까 진짜 대가리 깨질 것 같아. 뭐가 맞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 새끼야. 아, 얘 몇 번째 들어오니? 아까 전에. 와, 얘가 진짜인 것 같아. <laughs> 야, 눈썹이 이게 약간 달라 보였긴 했는데 이게 사진이랑 다르니까. 아니, 이거 너무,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 저거랑 어떻게. 아니, 코가 조금 더 작긴 했는데 걔가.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뭔 게임이야. 아우, 들어가세요. 나 모르겠다, 씨. 같이 싸워 죽이세요, 씨. 이기는 사람 내 편이야. 누가 진짜일진 모르겠지만 열심히 싸워 이기십시오. 아우, 진짜. 야, 진짜 붙잡힌 도플갱어 수 개 많은 것 봐. 들여보낸 도플갱어 수 하나야, 하나. 아이작? 아이작이 누구야? 아, 얘 맞구나. 아, 얘가 맞는데 작은 얼굴이었는데. 아우, 개빡쳐 진짜 씨. 몰라 새끼야. 니 알아서 살아 씨. 나 안해. 썸네일로 들여보낼 만한 애를 조금 계속 해봐야겠다. 다 들여보내십시오. 오늘 절찬 세일입니다. 다 들어가서 드십시오. 야, 얘들도 먹고 살아야지. 다 드세요, 다 드세요. 오늘 뷔페다. 아, 진짜 신난다. 아이, 뭐 썸네일 애들이 없어. <laughs> 아니, 이 남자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laughs> 야, 지금 네 번째야. <laughs> 야, 한 집에서 정모 존나 때리겠다, 씨. <laughs> 아니, 네 명이나 때리는 게 어딨어, 미친놈들아. <laughs> 이런.